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창조의 능력이신 이 땅을 통치하시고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거룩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더 나아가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시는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다윗이 이제 사울 앞에 나아가게 되고 이스라엘 전체에 본격적으로 여러 가지 인정을 받게 되어지는 그 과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어찌 하다가 우연하게 그 자리에 선 것이 아니다. 억세게 운이 좋아서 그 자리에 세워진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앞에 나아간다라고 하는 담대함을 가지고 골리앗과 정면으로 맞서서 승리한 이 다윗의 손에는 그 골리앗의 잘린 목이 들려져 있었습니다. 자랑거리였고 자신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겸손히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면서 나아가고 있었던 거지요. 그 모습을 보면서 사울이 이제 다윗을 주요한 곳에 사용하게 되어지게 되고, 그 모습이 또한 많은 사람에게 은혜가 되어져서 다윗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게 되어져 가는 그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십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사람의 길이 이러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사람의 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사람의 길은 어떠한가, 오늘 세 가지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사람의 길은 은혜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사람의 길은 은혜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사울이 궁금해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다윗이 누구인가, 누구의 아들인가, 어디 출신인가, 어디 가문이냐라는 거지요. 자신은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이었습니다. 사울에 관한 말씀을 처음 시작하면서 사울의 그 가문이 그 당시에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기스라고 하는 그 아버지가 그 당시에는 상당히 유력한 사람이었다. 많이 알려진 사람, 주목되어진 사람, 이스라엘 다른 많은 지파들 가운데서도 이제 상당히 출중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가문의 출신이었고 또 자신은 외모적으로도 상당히 준수함이 있었었고 키도 다른 사람들보다 어깨가 어깨 위에 서 있는, 머리가 하나가 더 있는 그런 출중한 모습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외모적으로 보나 출신적으로 보나 가문적으로 보나 사울은 왕으로서 너무 합당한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울이 이제 다윗을 보면서 어떻게 저 어린 다윗에게서 저런 기백이 나올 수가 있었을까 생각을 하면서 그의 출신이 궁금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에게 묻는 겁니다. 네가 누구의 아들이냐? 어디 출신이냐라는 거지요. 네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힘의 근거가, 근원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때 다윗의 대답은 베들레헴 사람 이제 이새의 아들입니다는 거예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유다의 작은 마을, 거기에 속해져 있는 이름 없는 이새라고 하는 그 사람의 아들이다라는 겁니다. 사울의 군대 장관이라고 하는 아브넬조차도 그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맹세컨대 결코 그 이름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의 출신도 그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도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번도 언급된 적도 없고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그러한 다윗이 이제 이렇게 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을 하고 있는 이 다윗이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너무나 초라한, 너무나 보잘것없는, 너무나 미약한 그런 가문의 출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개천에서 용난다라고 하는 우리의 속담들, 속담처럼 개천 중에서도 아주 아주 작은 개천, 실개천에서 지금 다윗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세상은 가문에 집중합니다. 세상은 출신에 집중합니다. 세상은 학벌에 집중합니다. 세상은 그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주목합니다. 그래서 그가 누구인지, 그의 부모가 누구인지, 그의 가문이 어디인지, 그의 출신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주목을 하면서 그것들과 연결되고자, 그 힘을 가지려고 그렇게 되고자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든 그 줄과 연결되고자, 어떻게든 그 힘과 닿으려고 하는 모습. 그래서 그 속에 들어가게 되면 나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욕망을 느끼면서 살아가게끔 만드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것을 소위 카르텔이라고 불러왔었어요. 그리고 그 카르텔이라고 하는 거에 들어가려고 하는 노력들이 끊임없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또는 학문적으로 학벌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이 땅에, 이 땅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카르텔들, 어떻게든 그것과 연결되고자, 그 속에 포함되고자, 거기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 그 이유는 그래야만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들의 욕망 때문인 것이다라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다 필요치 않다라는 것을 이 다윗을 통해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 그 다윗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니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사울의 가문이 아니어도, 아브넬의 가문이 아니어도, 이스라엘의 유력한 가문의 출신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오면 이러한 놀라운 모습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베들레헴 출신의 또 하나의 유명한 다윗보다 훨씬 더 위대한 일을 했었던 한 사람이 있어요. 베들레헴 사람 요셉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던 다윗과 같은 출신인 거지요. 나약한, 너무나 작은, 너무나 초라한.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자로 이 땅에 보내졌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우리가 외적으로 추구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됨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상의 것들 따라가지 마시고 이 세상의 것들 어떻게든 가지려는 욕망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어떤 가문도 어떤 출신도 어떤 배경도 우리 앞에 대적이 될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길, 두 번째는요, 하나됨의 길입니다. 하나됨의 길. 오늘 말씀 속에 요나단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두 사람의 모습이 시작되어지게 되지요. 오늘 말씀에서 요나단을 이야기하면서 이 다윗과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 그리고 요나단은 자기 생명같이 다윗을 사랑했다라고 그렇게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다윗이 요나단의 마음이 그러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서 정확하게는 말할 수 없지만 다윗도 아마도 그랬을 것이다 라고 여길 수 있다는 거지요. 왜냐하면 요나단이 그렇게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은 늘 한 몸처럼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되는 역사를 통해서 나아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길은 이렇게 하나를 이루어서 하나됨을 통하여 더 커다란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그 사람들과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너희들에게도 내가 요나단을 보내준다. 내가 너희들에게도 다윗을 보내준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중에는 누구는 다윗이고 누구는 요나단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는 다윗이고 누구는 요나단일 수 있다. 여러분들은 다윗인가요? 여러분들은 요나단이신가요? 여러분들 옆에 지금 다윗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옆에 지금 요나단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옆에는 아무도 없으세요? 다윗도 없고 요나단도 없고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으신가요? 같이 하나 되고 같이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옆에 없으신가요?
아니요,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다윗을 만나게 하셨고 요나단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 누구냐? 여러분들의 남편, 여러분들의 아내, 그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져가는 여러분들의 자녀들, 여러분들의 자손들, 바로 그분들이 여러분들의 다윗이고 여러분들의 요나단이신 거예요. 아무도 동의하지 않으시는 듯한 눈빛으로 저를 <laughs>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남편이 다윗이라니까요. 왜 아멘 안 하세요? 여러분들의 아내가 요나단이라니까요. 아닌 것 같아요. 다윗은 무슨 요나단, 아이고. 하나님께서 처음 아담과 하와를 부부의 연을 맺어주시기 위해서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갈빗대 하나를 빼서 하와를 세워주십니다. 하와를 세워주시고 아담에게 보내시지요. 어, 그러시면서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그때 아담이, 아담이 하고 있는 고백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너와 나는 하나다, 한 몸이다 라는 것이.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시작되어지는 놀라운 생육과 번성의 하나님의 사명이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그리고 하와를 통해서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모습으로 시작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남편을, 여러분들의 아내를, 여러분들의 자녀를 만나게 하시고 보내주신 이유는 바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또 한 번 시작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남편은 당연히 다윗인 것이고 여러분들의 아내는 당연히 요나단인 것이에요. 반대로 여러분들의 남편은 요나단인 것이고 여러분들의 아내는 바로 다윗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느냐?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는 것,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그 사랑에 순종하면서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그 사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 사람과 사랑하고 그 사랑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다윗과 요나단이 그들의 우정을, 그들의 사랑을 지켜가고 있었던 것처럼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들 눈에는 다윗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들 눈에는 요나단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윗이고 그가 요나단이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그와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인정이 안 되면 근원적인 것이 다 무너져요. 근본적인 것이 다 무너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가게 하시기 위해서 이 가정의 하나됨의 모습으로 내게 맡겨주셨는데, 나, 나에게 붙여주신 분인데, 내가 하나가 되게 하신 사람인데 그것을 내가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시작부터 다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가정이 무너지는 겁니다. 가정의 근본이 무너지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생도 다 무너져 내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게 맡겨주신 다윗이라면, 내게 붙여주신 요나단이라면 그것을 감당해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다윗, 여러분들의 요나단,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사람의 길은요, 지혜로움과 평화의 길입니다. 지혜로움과 평화의 길. 오늘 말씀 오 절에 보시게 되면 다윗이, 다윗, 사울이 다윗을 너무 좋게 봤던 거지요. 그래서 그가 그를 통해서 자신이 하고자 했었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이제 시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윗을 여러 곳으로 보내면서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다윗은 가는 곳마다 그 일을 너무 잘 해낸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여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다윗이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그렇게 다스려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지역의 주민들이 전부 다 기뻐했다는 겁니다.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이 너무 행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울에게도 기쁨이 됐고 함께 정치를 하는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됐고 많은 신하들도 그것을 합당히 여길 만큼 즐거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의 움직임을 통해서, 다윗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어딘가에 들어감을 통해서 그곳이 변화가 되고 그곳에 기쁨이 넘치고 그곳에 행복이 넘치고 그것이 평화하고 그곳에 평안이 넘치는 그런 복됨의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가다 보면 그 사람이 들어오면, 그 사람이 또는 어디, 어딘가로 가게 되면 이상하게 그곳에는 계속 분란이 일어나고 그곳에는 싸움이 일어나고 그곳에는 왠지 모를 예, 그런 어떤 불편함들이 나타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끔 만나게 됩니다. 잘 있다가도 그 사람만 들어오면, 잘 지내다가도 그 사람만 들어오면 희한하게 갈라지고 희한하게 싸우게 되고 희한하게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어둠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반면에 그런 어떤 불협한 모습들, 어둠의 모습들, 서로 갈라지고 분열하고 싸움의 모습들이 있다가도 희한하게 그 사람만 들어오면 그게 다 수습이 돼요. 그게 다 진정이 되고, 그래서 서로 이해하게 되고 화해하게 되고 서로 기뻐하게 되고 즐거워지게 되고 그러한 사람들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다윗은 가는 곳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사울도 하지 못했었던, 사울은 너무너무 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었던 그 일들을 다윗은 가는 곳마다 그런 놀라운 모습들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쁨의 통로였어요. 즐거움의 통로, 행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을 세워주셨다는 것, 그리고 그, 그 교회들이 이 다윗과 같은 기쁨의 통로, 축복의 통로, 그런 은혜의 통로로 하나님께서는 꿈꾸시면서 교회들을 세워주셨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또 하게 됩니다.
그 교회에 몸담고 있는 우리 성도라고 하는 이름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분열이 사라지고 하나됨의 역사, 갈등이 사라지고 서로 화해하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일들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세상에 흩어 놓으셨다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곳에 가서 이 다윗처럼 기쁨의 통로로, 즐거움의 통로로, 평안의 통로로, 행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그러면 그 지혜는 어떻게 오느냐? 여호와를 경외함이 모든 지혜, 모든 지식의 근본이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대답이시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줄 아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매일의 삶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이 연약한 종이 살아가는 삶의 그 능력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넘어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지혜를 통하여 이 땅의 사람들을 평안으로, 이 땅의 사람들을 기쁨으로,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이 되어줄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것처럼 그것들 쫓아가지 말고, 그런 것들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서 하나 되고 사랑하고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사람의 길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는 은혜의 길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 하나됨과 사랑의 길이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주시는 지혜, 그것을 통하여 이 땅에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하는 그러한 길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한 주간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게 보내주신 요나단과 내게 보내주신 다윗과 함께 그러한 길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시는 문의교회 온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들어가 그곳이 평안하고 그곳이 기쁘고 그곳이 행복합니다. 우리 사랑하시는 성도들 살아가는 삶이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하나님을 경외함의 지혜가 임하여 주시어서 복됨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